이 사람을 바라보아라. Ecce Homo. 그리고 이제 그들은 다시 예수님을 끌고 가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족쇄로 묶인 손에 조롱의 호를 쥐어주고 자주색 망토를 두르고 그분을 빌라도의 궁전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분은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피가 그분의 눈을 가득 채우고 입과 수염으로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부어오른 채찍 자국과 상처로 뒤덮인 그분의 몸은 마치 피에 적신 천과 같았고 그분의 걸음걸이는 숙여지고 비틀거렸습니다. 망토가 너무 짧았기 때문에 그분은 그것으로 몸을 가리기 위해 몸을 굽혀야 했습니다. 그들이 그분에게 관을 씌울 때 그분의 모든 옷을 다시 찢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빌라도에게로 올라가는 가장 낮은 층계에 이르자 그 마음 굳은 사람조차도 동정심과 혐오감으로 전율했습니다. 사제들과 백성들이 계속 소리를 지르며 조롱하는 동안 그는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에게 기대어 외쳤습니다. 마귀가 저들처럼 잔인하다면 지옥에서 아무도 그와 함께 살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지친 모습으로 힘겹게 계단을 올라가셨는데 그분이 조금 뒤로 물러나자 빌라도가 발코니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을 하려고 하자 주의를 끌기 위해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빌라도는 대사제들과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내가 그를 너희 앞으로 이끌어낸 것은 내가 그에게서 아무 원인도 찾지 못하였음을 너희가 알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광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도록 사형 집행자들에 의해 빌라도가 서 있는 베란다 앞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오, 이 얼마나 끔찍하고 가슴이 찢어지는 광경인가. 피와 상처로 뒤덮인 채 무서운 가시관을 쓰고 비인간적으로 취급받은 신성한 순교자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 눈에 피가 가득 고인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밀려드는 군중을 바라보시자 놀랍고 무거운 침묵이 군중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가까이 서 있던 빌라도는 손가락으로 예수님을 가리키며 유다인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사람을 바라보아라.
예수님이 찢어진 몸에 조롱의 진홍색 망토를 두르고 가시면류관을 쓰신 머리를 숙이고 결박된 손으로 가짜 홀을 쥐고 빌라도의 궁전 앞에서 무한한 슬픔과 자비와 고통과 사랑으로 피 묻은 유령처럼 사제들과 민중의 격렬한 외침에 노출되어 있는 동안 남자와 여자, 의복을 동여맨 한 낯선 사람들의 무리가 광장을 건너가 양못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들은 파스카 어린 양을 씻는 일을 도우려고 했는데 양들의 부드러운 울음소리는 마치 침묵의 진리를 증언하려는 것처럼 군중의 피비린내 나는 외침과 뒤섞여 울렸습니다. 이제 이 거룩한 날의 비밀스러운 신비의 계시자 하느님의 참 파스카 어린 양이 예언을 성취하고 죽임을 당하도록 침묵 속에서 몸을 내어 주었습니다. 대사제들과 재판관들은 자신들 양심의 두려운 거울이신 예수님을 보고 완전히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그를 없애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빌라도가 외쳤습니다. 아직도 만족하지 못했느냐? 그는 충분히 벌을 받았으니 더 이상 왕이 되기를 원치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과 모든 민중은 마치 정신을 잃은 듯 분노하며 격렬하게 외쳤습니다. 그를 없애라. 그에게 십자가형을 내려라. 빌라도는 다시 나팔을 불라고 명령하고 크게 외쳤습니다. 그를 데려가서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아무런 이유도 찾지 못하였다. 이에 유다의 대사제들이 외쳤습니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소. 그것에 따르면 그는 반드시 죽어야 하오. 그가 스스로 하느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이요. 빌라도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들에게 이런 사람을 죽여야만 한다는 법이 있다면 나는 절대로 유대인이 될 수 없을 것 같다. 하지만 그가 스스로 하느님의 아들이 되셨다 라는 그 말은 빌라도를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의 미신적인 두려움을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예수님을 재판장으로 데려가서 홀로 자신 앞에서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물었습니다. 그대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대는 내게 대답하지 않습니까? 빌라도가 말했습니다. 나에게는 그대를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고 그대를 놓아줄 권세도 있다는 것을 그대는 알지 못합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위로부터 주지 아니하였다면 그대에게는 아무런 권세도 없다. 그러므로 나를 그대에게 넘겨준 자의 죄가 더 크니라. 바로 이 순간 빌라도의 아내 클라우디아 프로클라가 그의 우유부단함을 보고 불안해하며 그가 그녀에게 한 약속을 다시 한번 보여달라고 그에게 사람을 보냈지만 그는 자신의 신들에게 호소했다는 모호하고 미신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전과 같이 결심을 내리지 못하고 난처해진 빌라도는 다시 나가서 사람들에게 예수에게는 아무 죄도 찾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사이에 그들은 대사제들과 바리새인들이 퍼뜨린 소문에 동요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빌라도의 아내에게 뇌물을 주었다. 만약 예수가 석방되면 로마인들과 연합하여 그들을 모두 죽일 것이다. 이것은 군중을 극도로 흥분시켰고 그들은 그분의 죽음을 그 어느 때보다 더 격렬하게 외쳐댔습니다. 빌라도는 어떤 식으로든 자신의 질문에 대한 답을 얻고자 재판정에 있는 예수님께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는 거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분을 바라보며 혼란스러워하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로 신이라면 어쩌나? 그는 맹세를 하며 즉시 예수님에게 그가 인간이 아닌 신인지, 그가 유대인들에게 약속된 왕인지 말하라고 엄숙히 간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왕국은 어디까지 미치는가? 그분의 신성은 어떤 계급에 속하는가? 그는 예수님이 그의 질문에 대답하시면 그분을 자유롭게 놓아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하신 말씀을 본질적으로는 말할 수 있지만 말로는 되풀이할 수 없습니다. 주님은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빌라도에게 그분이 어떤 왕이었으며 어떤 나라를 다스리셨는지, 무엇이 진리인지 이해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분은 그에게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 그의 양심의 가증스러운 상태를 놓고 그에게 닥칠 운명, 즉 그의 비참한 추방과 끔찍한 종말을 예언했습니다. 더욱이 그분은 언젠가는 공의로운 재판에서 그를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겁이 질린 빌라도는 다시 발코니로 나가서 예수님을 풀어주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자 외침 소리가 일어났습니다.
그대가 이 사람을 놓아주면 그대는 황제의 친구가 아니요. 누구든지 스스로를 왕으로 삼는 자는 황제에 대적하는 것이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그대가 우리 축제의 방해자라고 황제에게 비난할 것입니다. 빨리 결정하시오. 우리는 고통스러운 형벌을 받으며 오늘 밤 10시까지는 성전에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이는 현대 시간으로 오후 4시입니다. 그리고 외침소리, 그를 십자가에 달아라, 그를 없애라 라는 외침소리가 사방에서 일부 폭도들이 기어 올라간 광장 근처의 평평한 지붕에서까지도 맹렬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이제 빌라도는 성난 군중을 어찌할 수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혼란과 소란 속에는 정말 두려운 어떤 것이 있었습니다. 궁전 앞에 모여있는 민중은 폭력적인 반란을 염려해야 할 정도로 극심한 분노와 흥분 상태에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종이 물그릇에서 물을 자신의 손에 붓는 동안 빌라도는 발코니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이 정의로운 사람의 피에 대해 아무런 죄가 없다. 너희는 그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자 팔레스타인 각처에서 온 사람들을 포함하여 그곳에 모여든 모든 무리 가운데서 만장일치로 끔찍한 외침 소리가 올라왔습니다. 그의 피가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있을지어다. 슬픔의 수난을 묵상할 때마다 나는 유다인들의 다음과 같은 외침을 듣습니다. 그의 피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있을지어다. 놀랍고 두려운 환상 속에서 나는 그 엄숙한 자기 저주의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나는 그 외치는 무리 너머로 핏빛 붉은 구름과 불타는 채찍과 칼로 덮인 침울한 하늘을 봅니다. 나는 그 저주의 방사선이 그들의 뼛속까지 뚫고 들어가 내 어머니 뱃속에 있는 자녀들까지도 만지는 것을 보는 것 같습니다. 나는 온 나라가 흑암에 휩싸인 것을 봅니다. 나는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무시무시한 외침이 어쩐지 기분 나쁜 성난 불길처럼 그들의 머리 위로 솟아오르고 하나로 합쳐진 다음 다시 되돌아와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깊숙이 침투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다만 주위에 떠도는 것을 봅니다.
이 후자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개종한 자들을 상징했는데 그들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가 고통 중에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단 한순간도 구세주와 그분의 어머니는 그들의 잔인한 학대에 대해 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수난 전체를 가장 악하고 가장 야만적인 고문과 가장 저지르고 가장 무례한 조롱의 상징 아래에서, 분노와 사나움의 상징 아래에서, 그리고 그분의 적들과 그들 가족들의 가장 끔찍하고 잔인한 인격의 상징 아래에서, 많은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의 배은망덕의 상징 아래에서, 영혼과 육체의 가장 극심한 고통의 상징 아래에서 봅니다. 그러나 나는 예수님이 마지막 숨이 멎을 때까지 끊임없는 기도와 그분의 원수들에 대한 끊임없는 사랑과 그들의 개종을 위한 끊임없는 간구로 모든 것을 인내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 같은 묵상을 할 때 나는 나의 생각을 사람들의 마음으로 돌린 다음 그것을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의 지극히 거룩한 영혼에게로 인도합니다. 그러면 그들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이 다양한 형상으로 나에게 보여집니다. 사람들은 이런 형상들을 직접 보지는 못하지만 그것으로 인해 나타나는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때 나는 무수히 많은 악마 같은 형체들이 각자 그들의 악에 완벽하게 순응하여 사람들 가운데서 활동하는 것을 봅니다. 나는 그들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군중을 선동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그들의 귀에 속삭이고 그들의 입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나는 그들이 군중 가운데서 그들을 하나의 무리로 통합하고 예수님에 반대하도록 선동하다가 그분의 사랑과 인내 앞에서 떨면서 물러나 다시 군중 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또한 예수님의 위와 그분의 주변에서, 성모 마리아의 곁에서, 그리고 이 끔찍한 장면에 참석한 소수의 거룩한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근처에서 나는 분주히 움직이는 수많은 성인들을 봅니다. 나는 그들이 각자의 다양한 임무에 따라 여러 형상과 의복을 한 것을 봅니다.
그들의 행위는 때로는 기도나 기름 부음을 상징하거나 궁핍한 사람을 먹이고 입히고 그들에게 마실 것을 주는 것을 상징하거나 또는 다른 자비의 일을 함으로써 그들에게 위로를 주는 것을 상징하는 듯 보입니다.